다음으로 볼 거는 진짜 메인 스토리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친구거든요. 이 녀석은 도대체 어떤 녀석일까? 뭐하는 녀석일까? 가장 궁금했던 골드 고르시 가겠습니다.
すげえ暇そうなやつがいるなって思ったん だ。
진짜 얘 뭐하는 애인지 궁금했어.
私と出会えてあんたの人生面白くなっただろ。
시작부터 <laughs> 일 화 제목부터 이거 심상치 않잖아. 역스카우트라니. 가죠? 일 화 제목부터 심상치 않아. 트레이너 학원에 트레이너가 된 후의 나날들. 우마무스메들의 트레이닝을 지켜보면서 다가올 찬란한 미래를 상상하는 시간은 평온 그 자체였기에 언젠가는 나도 누군가의 담당을 맡아 그 성장을 뒷받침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고는 있었지만
うおりゃー、どけどけどけー。どこだ。畜生、見つからねえ。ゴルシちゃんレーダーが示してるのは間違いなくここのはずなのに。あっ、
レーダー受信、レーダー受信。周囲にトレーナー反応あり。
<laughs> 뭐야 이게?
レーダーが反応してるなら間違いねえ。この辺りにトレーナーがいるはずだ。
이거 숨, 숨 쉬면 안 돼.
けどどこだ。
숨어야 돼. 왠지 숨어야 될 것 같아.
トレーナーってのは確か緑 色の皮膚で牙がむき出しの生き物だったはず。
아닌데요, 그건?
あっ、も
눈앞에 있는 별난 우마무스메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다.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든다.
しかしてお前トレーナーじゃね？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니 저기 여기 공사 관계자, 여기 전기공사 관리하러 왔어요. 네. 근데 피부가 녹색이지도 않고 통금지도 안 튀어나왔는데 왜 트레이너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
あ、何言ってんだ。トレーナーバッジつけてるやつはトレーナーだろ。
정상적으로 구분할 수 있네.
ったく意味わかんねえこと言ってんなよな。そんなんじゃスカウト目当てのウマ娘にとっ捕まっちまうぞ。
네가 붙잡으러 온 거냐 아니냐고 그거.
例えばこのゴールドシップ様みたいなやつにな。ここで会ったがひゃくねんめトレーナー捕獲すんぞ。
반대 아니냐고.
オーラー。
아니 이거 이, 이상하잖아. 자신을 골드십이라고 밝힌 우마무스메가 점점 다가온다. 이대로는 위험할 것 같아. 신변의 위험을 느끼고 급히 이 자리를 뜨기로 했다.
あ、てめえ、待ちやがれ。
달리기로 도망갈 수 있을까? 안 될, 안 되지 않을까? 어떻게든 교사 뒤쪽까지 도망치자 마침내 골드십이라는 우마무스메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었다. 모습이 안 보이는 건지 안 따라오는 게 아닐 거거든요? 갑툭튀 할 거야. 어디선가.
하지만 방금 그건 대체 뭐였던 걸까? 어, 맥퀸!
そこのあなた、大丈夫ですか？
안 괜찮은 것 같아.
随分と息切れしているようですが、何かあったのでしょうか？
살려줘. 고르시한테 쫓기다 보니까
まあ、ゴールドシップさんに？それは、なんというか、ご愁傷様でしたわ。
<laughs> 고생했어요.
けれど、どうしてあなたが追いかけられることになったのでしょう。
내가 그 포켓몬스터의 포켓몬이 된 느낌이었어. 포획당할 뻔했어. 트레이너를 찾는 것 같던데?
なるほど。あの方、レースに出たいという情熱はしっかりと持っていますものね。ウマ娘が正式なレースに出るには、トレーナーの存在が必要不可欠。
아,
けれどゴールドシップさんは、つかみどころがないと言いますか、つかみきれないと言いますか、 なん と言いますか。
예측할 수가 없죠.
とにかく、なかなかトレーナーがつかず、無理やり捕まえようとしたのでしょうね。
아니, 야생의 트레이너가 나타났다냐고, 뭐냐고, 왜 그러냐고 나한테. 아무래도 그 골드십이란 우마무스메는 어지간히도 문제아인 모양이다. 레이스에 나가고 싶다는 열정은 대단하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 거기에 따라갈 자신이 없다.
うれー、どこだ野良トレー
야생의 트레이너 뭐냐고!
まあ、こちらに来たようですわ。
맥퀸, 나 거짓말 좀 해줘. 그, 나 야생 트레이너 아니라고 해줘. 너 담당 트레이너라고 말해줘. 거짓말 좀 해줘.
絡まれると厄介ですので、私はここで失礼いたします。
야! 아니, 너도 왜 도망가는데?
あなたもどうかお気をつけて。
ナー。おらおらおらおらおら、どこ
뒤졌다. 뒤졌다. 큰일이다. 다시 도망쳐야겠어. 하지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이미 늦었고.
だ。あは、野良トレーナー発見。よいしょ。うおらっし ゃー、捕獲完了。
들고 간다고? 살려줘.
おいおい、んな怯えんなって。別に取って食ったりしねえからさ。お前にはちょっとばかし大冒険に付き合ってほしいんだよ。そういうわけで出発進行。
자료에 날 닮아서 짊어지더니 그대로 어딘가로 향했다. 아, 뭐야, 몬스터볼이 잡혔잖아. 그리고 몇 시간 후.
ピカン、花丸、タンカンゼリー、お宝探しにぴったりのよっだぜ。じゃあゴルシちゃんとのワクワクドキドキお宝探しツアー開催だ
내 거 뭐 어디다 빼놔서 숨, 숨겨놨나 본데? 여긴 도대체 어디지?
내 거 뭐 하나 빼돌려서 숨겨놨나 본데요. 그럼.
おいちにおいちに、準備運動よーし。
생각나는 건 트레이너 배지가 있다고 하니까 배지를 숨겨놓은 거 아닐까?
宝探しの前には準備運動が必須だからな。お前もちゃんとやっとけよ。
본 적 없는 장소, 수수께끼 우마무스메, 보물찾기 전에 준비운동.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
つうかさ、さっきから聞こえてんの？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ーし。お電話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ゴルシちゃん何でも相談センターでございます。お客様のお悩みは世界規模でしょうか、それとも地球規模、はたまた宇宙規模。ご質問をいただいた方に今ならなんとふたつの厄介事をお送りいたしま
네, 질문 안 하겠습니다. 네. 여긴 도대체 어디야?
す。おいおい、宇宙規模どころか個人規模のごくごくちっせえお悩みじゃねえか。しゃあねえな。そんくらいな ら善意という名の実質無料で教えてやるよ。
어, 다행이다. 공짜래.
いいか、ここはトレセン学園の裏山にある獣道を通って、洞窟をくぐり抜け、ジャングルを越えてたどり着いた場所。
나를 왜 이런 곳에 데려오냐고.
つまり地球上のどこかだ。
아, 그거 당연하겠지. 어딘가라니, 어디야?
まあまあ、な、焦んなって。私も道覚えてねえけど、地球上ならいつか帰れっから。
それよりお前、ここに来た目的忘れてねえだろうな。
잊은 게 아니라 알려준 적이 없잖아.
いいか、ここにはすっげえお宝がある。私が最強のウマ娘になれること間違いなしの代物だ。
아니, 지난번에 포켓몬 트레이너 하더니 이번엔, 이번엔 원피스냐고.
それを見つけるのが今回の目的だからよ。お前もちゃんと探してくれよな。じゃあお宝探し開始。トントンパフパフ。お宝見つけたらすぐ教えろよな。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한 채 강제로 보물찾기가 시작됐다. 그리고 몇 시간 뒤.
おほ、こんなところにボロいカヌー発見。うひょー、すっげえ穴だらけ。ひゃくにん乗ったら即沈没。浸水間違いなしのコンディションだぜ。
백 명이 아니라 한 명 타도 침몰하는 거 아니야? 구멍투성이면?
ねえ、こっちは出たな、お宝探しの定番、謎の長靴。
くんかくんか。ああ、漁業のフレーバー、陶器費のマグロ船。
遠洋漁業の思い出がよみがえるぜ。
네가 원형, 원양어업을 언제 했는데?
って何やってんだ私。思い出に浸ってる場合 じゃ ねえ。
그런 추억이 있는 거냐고!
探すんだよお宝
골드쉽은 여기 온 뒤로 계속 저렇게 신난 상태다. 결국 뭘 찾고 있는 걸까?
を。ん？何こっち見てんだお前。
あは、わかっちゃった。コルシちゃんの可愛さに見とれてたんでしょう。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気持ちはわかるけど、勝手に見るのはダメだぞ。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뭘 찾아야 하는 거야?
そりゃおめえお宝っぽい何かだろう。あとは考えるな。感じろ。
뭘 찾아야 하는 건지 더욱더 알 수 없어졌다. 일단 적당히 주변에 있는 걸 찾아서 넘기면 될까? 그때 문득 근처에 굴러다니는 야자 열매가 눈에, 눈에 들어왔다.
進め進めどこまでも出てこい出てこいお宝。
이 야자 열매는 어때?
ん？うわうわそ、それは南国の地に宿りし癒しの果実。もしかしてお前天才か？
내가 천재가 아니라 네가 바보가 아닐까?
うっひゃー、それこそが私の欲しかったお宝だ。ちょっとそれ地面に置いてくれ。
설마 했는데 아무래도 고르시한테는 이게 진짜 정답이었던 모양이다. 고르시의 말대로 야자 열매를 땅에 내려놨다.
よし、お前は離れてろ。こっから先は素人に危ねえからな。
예. 떨어져 있을게요. 고르시는 단단한 야자 열매를 맨손으로 갈라버렸다. 이 무슨 두려움을 모르는 정신력과 한도를 모르는 힘인지.
<laughs> ばっくり半分こってな。時間もいい頃合いだし休憩すっか。ほら、ここ座れよトレーナー。
야자 열매를 받아든 뒤 통나무 위에 걸터앉기로 했다. To be continued. 이거 뭐야? 엉망진창이잖아! 골드쉽과 수수께끼의 장소를 오고 나서 꽤 시간이 지났을 무렵.
ああ、生き返った。水分が体中に染み渡る
난 죽겠는디?
ぜ。なんつうか水で戻される乾燥わかめもさ、いつもこんな気分なのかもな。
신박하네.
골드쉽이 맨손으로 갈라버린 야자열매 즙을 마시며 어떻게 된 일인지 둘이서 평온한 시간을 보냈다. 파도 소리와 야자열매 즙의 단맛이 지친 몸에 기분 좋게 스며든다. 그런 사이 신기하게도 이대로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안 든다.
へ、お前もなかなかいい顔になってきたじゃねえか。
뭔 소리야 또.
いい だろ、たまにはこういうのんびりした時間もさ。
그건 좋은데 넌 자주 이러고 지내나 보네?
ああ、まあな。戦士にも安息の地が必要ってよく言うだろ。ちなみにここでの戦士ってのはレースで走るウマ娘の比喩。中二っぽく言うとメタファーってやつな。なんつうかレースってすげえ熱い場所なんだよ。
맞지?
普段はおとなしいやつらもレースじゃ本能をさらけ出すだろ。
뭐 대표적으로 아까 봤던 스페셜 위크가 있겠죠.
みんなが闘争心むき出しの中で、私もリミッターを外すと体の中が熱くなってすげえスカッとした気分になるんだ。ああ、アズマヒキガエルとどっちが好きかって聞かれたらレースって答えるくらいにはな。
두꺼비랑 비교하면 뭐 엔간하면 많이 좋지 않을까 다?
それにしてもさ、ほんと落ち着くな、ここ。寄せては返す波の音っつうの、わびさびってやつだよな。ああ、癒される。一生ここで暮らすのもありかもな。
안 괜찮을 것 같은데.
ああ、ああ。
왜? 갑자기 왜 그래?
やってー、戻ってきたぜ、フラストレーション。あえてレースの緊張から遠ざかり、癒しの中に身を置くことで生じる勝負への渇望、そして突き動かされる衝動。ファイヤーバーニーエクスプロージョン。これだよこれ、これこそが私の求めていたハングリー状態ってやつだぜ。
감당 안 된다 진짜.
おい、立てよトレーナー、今すぐ帰んぞ、 Right now。
갑자기 무슨 소리라는 거야?
だからここでやることは終わったから帰るっつってんだよ。
결국 여기 왜 온 건데?
おいおい、理解が遅えな。お前はなめたけ星人なめたけ彦か。
아니, 이게 이해되는 게 이상하잖아.
勝負の前にフラストレーションをためることで私は熱くなれんの。んで実際もう走りたくてしょうがなくなってんだよ。
그럼 왜 나랑 같이 오냐고?
そもそも明日はレースだしな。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ん？
あれ、言ってなかったか？
말한 게 없어요.
悪い悪い、実は明日デビュー戦なんだわ。私の鮮烈な走りにお前も全米ももらい泣け。うわー、たぎってきたぜー。
내가 왜? 전미는 왜?
ということで帰るぞ。おい、ヤシの実も撤収。ちゃんと土に返しとけ。帰り道はわかんねえけど多分あっちだろ。ほら、ついてこ
영문도 모른 채 시작된 보물찾기는 갑작스럽게 막을 내렸다. To be continued. 이게 이해가 되는 게 신기한 거 아니야? 무사히 골드쉽과 함께 학원으로 복귀할 수 있었던 다음날.
い。へえ、こちらレースコース。中継はおなじみゴルシちゃんでお送りします。
님 오늘 준 게 아니잖아요. 선수잖아요.
まずは新人トレーナーさんに突撃インタビュー。今日のレースに向けて意気込みをお聞かせください。
제가 왜 여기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오늘 레이스였구나.
おいおい、設定ぶち壊しまんかてめえは。そうだって何回も言ってんじゃねえか。今日はお前の力が必要なんだからしっかりしろよ。ほら、トゥインクルシリーズに出るにはトレーナーが必要だろ。
어.
レースの申し込みまではトレーナーなしでなんとか騙せてきたけど、さすがに今日ばっかりは無理っぽくってさ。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도망쳐버리면 그러면 재밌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트레이너라면 누구라도 좋았다.
はあ？なんでお前をトレーナーに選んだかまだ気づかないのか？お 前さ、いつもトレーニングコースの隅から私たちウマ娘の走るとこを見続けてただろ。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건 맞긴 해.
雨の日も風の日も強い信念を持った瞳で毎日毎日。それを見て私は感じたんだ。ああ、こいつ暇なんだなってさ。
한가하구나? 열정이 많구나라고 해줄래? 한가한 게 아니라? 너무하지 않냐?
まあまあ、リアクションも悪くねえし、ノリもまずまずだし、私は割と気に入ってるぜ。と、そろそろ時間だな。んじゃ、フラストレーションを豪快にぶちまけてくるわ。しっかり眼球に焼き付けとけよな。
살려줘 맥퀸. 실컷 휘둘렸지만 떠나가는 골드쉽의 모습을 보고 그녀는 어떤 달리기를 보여줄지 머릿속으로 그려보게 됐다. 그리고 골드쉽의 데뷔전 게이트가 열렸다. 출발은 그럭저럭 위치도 나쁘지 않게 잡고 레이스를 진행하여
さあ最終コーナー回って最後の直線、先頭を逃げる。これは決まったか。うわー、ここでゴールドシップがものすごい速さで上がってきた。
이제 시작이거든. 시입이잖아.
先頭に並ぶまでさん馬身、いち馬身抜いたところでゴー
ゴールドシップ、見事デビュー戦を勝利で飾りました。
실력은 있어요. 이미지가 이래서 그렇지. 이게 얼마나 호쾌한 레이스인지 달리기에 완전히 매료되는 거야.
うっしゃー、ビクトリー。どうだ、私の実力。これがゴールちゃんの走りだってなもんよ。
굉장하다. 그래도 실력은.
だろだろ、誰より早く誰より目立って勝つ、それが私の真髄だからな。お前の顔を見る限りバッチリ楽しめたようだな。今までで一番いい顔してるぜ。
지금까지 본 표정이 정상적인 표정이 아니었잖아. 황당해하고 어이없어하고 그런 표정이었을 거 아니야.
じゃあこれからもトレーナー続行ってことでいいよな。
아니? 아닌데? 뭔가 교묘하게 속은 기분도 들지만 고르시의 달리기에 흥분했다는 건 거짓이 아니었기에. 아, 모르겠다. 아이, 잘 부탁해.
ああ、共に人々の平和を守ろう。
평화를 왜 지키는데? 이렇게 데뷔전을 무사히 끝내고 정식으로 골드쉽의 트레이너가 됐지만
うわー、フラストレーションが足りねえ。次のレースまであと何日だ。みっかかふつかか。こ、このままじゃ私バーニングスピリッツが足りなくてうまく走れねえかもしれねえ。つうわけで宝探しだ、宝探し。フラストレーションの元を探す旅に出るぜ。次の行き先は宇宙だ。うおりゃー。
그 말이, 말못이라는 신조어가 딱 정확히 맞는 것 같아요. 우주로 날아가려고 하는 골드쉽을 필사적으로 막는 처지가 됐다. 누구보다도 호쾌한 우마무스메 골드 쉽, 그녀의 트레이너로 있으려면 아직도 많은 고생을 해야 할 것 같다. 골드쉽 지구편 끝. 다음 편은 우주인가요?